저는 이제 아홉 살 때부터 교회를 다녔습니다. 이제 본래 교회 다니지 않았는데요. 이제 형이, 큰형이 이제 저희 가족들하고 함께 살게 되면서 이제 저보고 교회를 나가라고 해서 교회 처음 가게 됐습니다. 이제 뭐 아홉 살 때니까 제가 교회를 처음 간다고 하는 사실이 뭐 무슨 의미인지 잘 모르고 형이 가라고 하니까 그냥 간 것이죠. 그리고 교회 갔더니 뭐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. 그 어려서 막 형들하고 같이 교회 그 장의자를 막 사람 아무도 없을 때 막 뛰어다니면서 방석 막 던지기 놀이 하면서 <laughs> 놀고 크리스마스 때 선물을 받고 막 이랬던 것이 좋았던 추억으로 어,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아홉 살 때부터 교회를 다녔지만 뭐 그냥 형이 가라고 하니까, 그래서 형은 꼭 자기는 교회 안 가는데 술 먹고 오면 너는 가야 한다고 <laughs> 한 시까지 <laughs> 저를 앉혀놓고, 형이 공무원 시험 합격하면 자기 밥을 먹는 사람들은 다 교회를 보내겠다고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저를 길러주시니까 너는 내 밥 먹으니까 교회 가야 한다고 그래가지고 교회를 가게 됐습니다. 제가 중등부 때 이제 광주 서남교회 중등부 회장도 하고 이랬어요. 예, 그래서 수요 예배를 갔습니다. 보통 이제 청소년들은 수요 예배는 거의 안 가는데요. 좀 힘드니까 교회에 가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수요 예배 가서 이제 넓은 예배당에 이렇게 앉아 있는데요. 그때 이제 안영노 목사님께서 설교를 하시는데 예수님을 믿으면 장래를 걱정하지 말라고, 예수님께서 예비하신 것이 있다고 말씀하시는데 그 중학생 때인 저에게 되게 깊이 와닿았습니다. 아, 예수님을 믿으면 장래를 걱정하지 말아야 하는구나. 예수님께서 준비하시는 것이 있구나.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나중에 이제 제가 대학생 돼가지고 목사님 만나서 그때 제가 중학교 때 그 설교 듣고 은혜 받아가지고 삶을 하나님께 맡기게 된 것 같다고 했더니 목사님 너무 기뻐하시고 십몇 년 지난 설교를 기억하고 있다고 막. <laughs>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고등학교 가고 이러면서 늘 가족들은 그런 거죠. 네가 부잣집 막내 아들도 아닌데 왜 대학을 간다고 그러냐. 빨리 직장을 가야 된다. 이렇게 많이 말씀하셨는데 저는 어쩐지 대학을 가고 싶었습니다. 근데 이제 실력이 없으니까 이제 뭐 공부하는데 잘 안 될 것 같아요. 대학을 잘 못 갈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혹시 합격을 해도 납부금이 없어가지고 대학은 못 갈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기도를 한번 하게 됐습니다. 하나님, 제가 대학에 못 갈 것 같습니다. 그런데 혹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저를 대학에 보내주신다면 저는 하나님의 일을 제일 먼저 하겠습니다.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. 사실 그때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 약속인지 잘 몰랐습니다. 그냥 저는 대학에 가고 싶어서 어떻게 하면 대학에 갈 수 있을까 그런 마음으로 기도를 한 건데요. 대학에 갈 수 있게 됐습니다. 장학금도 받았고 또 이제 지방에 있는 국립대였기 때문에 뭐 이렇게 뭐 비싼 납부금이 아니어서 이제 대학에 입학해서 대학을 다니게 되었는데 하나님의 일을 제일 먼저 하지 않았습니다. 이제 제가 호적상 나이가 한 살 많게 돼 있어가지고 재수하고 이렇게 대학을 가니까 그때 아마 규칙 중에 하나가 몇 살 이전에 졸업이 안 되면 군대를 가야 한다는 그런 규정이 있었고요. 제가 그 규정에 걸려서 이제 군대를 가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. 그래서 군대를 갔는데 약간 이제 등치가 크고 안경, 지금은 안경 쓰지만 그때는 이제 안경을 안 쓰니까 특공연대에 뽑혀갔습니다. 그래가지고 아, 훈련이 좀 힘들었습니다. 음, 예, 이제 전방에 다녀와서 이제 막 훈련을 막 하고 있는데 예, 너무 힘드니까 제가 이제 다시 막 그 산을 올라가면서 막 잠 안 자고 이틀씩 걷고 막 이런 훈련이었는데 막 산을 올라가면서 하나님, 세상에서 편하게 살던 사람들이 군대 와서 사람 된다는 이야기를 제가 들어본 적이 있는데 저는 결코 그런 삶이 아니라고, 나는 결코 나는 편하게 살지 않았다고 막 이렇게 하면서 하소연을 하고 이제 무사히 부대 복귀를 해가지고 쉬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주일날 이제 일요일이죠. 일요일 오후에 일병 밑으로 다 모이라고 하는 겁니다. 저는 그때 이제 일병이었으니까 갔는데 다음 주 월요일부터 삼 주 동안 공수훈련을 시작한다는 거예요. 아, 제가 군대 갈 때 하나님께 세 가지 약속을 했거든요. 첫 번째가 주일은 반드시 지키겠다는 거였습니다. 두 번째는 십일조를 드리겠다는 거였습니다. 세 번째는 지금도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납니다. 근데 군대 가기가 쉽지 않다는 걸 처음 알았습니다. 이 주일날 아침에 군대는 축구를 합니다. 예, 군대 축구. 죄송합니다. 군대 이야기, 축구 이야기 나왔는데요. 죄송하게 생각하고요. 그래서 주일 아침 축구를 하는데 막 이제 그 교회 예배당 종소리가 울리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<laughs> 축구하다 말고 그때 잘 모를 때라 그때 우리 이제 내무반의 최고참이 김판수 병장님이었는데, 김판수 병장님, 저 교회 가야 됩니다. 그랬더니 상병 되시는 분들이 눈을 부라리면서 누가 네 맘대로 교회 가라고 그랬어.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. 아, 교회는 아무나 갈 수 있는 곳이 아닌가? 근데 이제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는데 그 김판수 병장님이 저를 보내라고.
나중에 알고 봤더니 그분도 크리스찬이었습니다. 음. 그래가지고 제가 교회를 갔는데 주일 저녁 예배까지 드리고 오는데, 아, 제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. 하나님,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? 하고 눈물이 한 방울 뚝 떨어졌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공수훈련 마치고 군대 군종병으로 발령이 났습니다. 교회 일만 하는. 그런데 제가 잘 모르는 겁니다. 새벽기도 끝나면 와서 군종실에 앉아있고 졸고 있고 그러니까 목사님께서 기도 한번 해보라고. <laughs> 목사님 설교 때마다 예수님 십 년 믿어도 성경책 한 번도 안 읽은 사람이 있다고. 그게 바로 저. 그래서 너무 도전이 돼가지고 성경책을 읽기 시작했습니다. 마태복음, 아, 아브라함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입니다. 아, 좀 힘들었습니다. 근데 이제 읽어야 되겠다는 사명감 계속 읽는데 오늘 본문인데 마태복음 십육 장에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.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. 이 말씀이 와닿았습니다. 저한테 질문이 온 것 같아요. 길아 내가 너한테 누구냐 이렇게 물으시는 것 같았습니다. 막 고민했습니다. 성경을 읽다 보니까 아, 예수님은 피로 값주고 나를 샀구나. 나는 팔렸구나. 나를 사신 분이 계시구나. 그러면은 나를 사신 분의 뜻대로 살아야지. 그러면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. 그 이후로는 예수님께 헌신하는 삶을 살아온 것 같습니다. 전에는 제가 이렇게 군대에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것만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나이가 들어 생각해 보니까 어려서 제가 어려서 막 동네 쓰레기 주워 먹고 이랬거든요. 되게 가난한 동네에서 쓰레기를 먹지는 않아요. 쓰레기 중에 먹을 수 있는 걸 먹는데. 근데 그때 저를 하나님께서 교회로 불러주신 거죠. 그때 이후로 지금까지 저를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좋으신 예수님 은혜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아멘.
아멘.